안녕하세요. 로드하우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담양 주평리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일 동 면적 십일 평, 이 동 면적 십구 평, 총 면적 삼십 평의 단층 소형주택입니다. 흩날리는 눈발의 풍경과 잘 어우러지는 소형주택입니다. 화이트톤의 밝은 단색 세라믹 사이딩을 활용하여 심플한 외관을 구성하였습니다. 지붕재로는 리얼 징크를 사용하여 메탈릭한 소재가 단조로울 수 있는 주택 외관의 무게감을 더해줍니다. 주택 전면으로 여러 창호가 있어 주택 내부에 충분한 채광을 들이기 좋은 구조입니다. 주택 바로 앞 텃밭이 있어 농사 업무 후 휴식을 취하기 좋습니다. 다용도실과 연결된 방입니다. 화이트톤의 벽지와 우드톤의 마루가 어우러지는 공간입니다. 하부장과 싱크대 뒤편 수납함을 통해 넉넉한 수납 공간을 구성하였습니다. 상부장 대신 아일랜드형 후드를 설치하여 탁 트인 주방 공간으로 느껴지게 됩니다. 세면대 분리형 구조를 통해 화장실 사용 목적에 따라 화장실에 들어가지 않아도 세면을 할 수 있는 구조로 구성하였습니다. 썬룸엔 앞뒤로 큰 창호를 시공하여 충분한 채광이 들어옵니다. 썬룸 안쪽으로 또 다른 생활 공간이 있습니다. 밝은 톤의 벽지와 매립 등이 구성된 방입니다. 넉넉한 크기의 독일식 창호가 충분한 개방감을 주어 방안이 쾌적하게 느껴집니다.
오늘은 심플하고 세련됨이라는 두 단어와 가장 잘 어울리는 담양 주평리 소형주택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은 이번 주택의 어떤 점이 기억에 가장 남으시나요? 외부와 연결되어 있지 않은 현관 구조로 두 개의 가구가 지낼 수 있는 독특한 구조의 주택인데요. 밝은 톤의 단색 인테리어들이 복잡하지 않은 인테리어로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편안한 분위기를 제공해 줍니다. 인기가 많은 소형주택인 만큼 소형주택에 궁금한 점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간결함 속에 필요 요소가 담겨있는 여러분들만의 소형주택, 로드하우징이 함께 고민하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신 후 궁금하신 내용들은 상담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축의 올바른 길 로드하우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